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동현입니다. 자, 이번 수업 사건은 부산 금정구 장전동에 있는 장전동 금정산 에스케이뷰. 자, 사건 내역 보겠습니다. 부산지방법원 본원 사건입니다. 장전동 금정산 에스케이뷰. 자, 삼 층입니다. 어, 비교적 저층. 자, 물건 종류 아파트. 전용 면적 삼십팔 점 육 평, 대지권은 십팔 평, 토지 건물은 일괄 매각이다. 자, 삼십팔 점 육 평. 그럼 뭐 공급 면적은 사십 평대 아파트네요. 자, 소유자, 채무자는 방 누구누구 같은 사람으로 보입니다. 자, 채권자는 뭐뭐뭐 대부. 음, 뭐 대부. 처음부터 대부업체에 일 차 근저당 설정해서 돈을, 돈을 빌리는 사람 잘 없지 않습니까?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만 어, 후순위 채권자가 경매 신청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입찰 십사 일 전입니다. 지금 일 차입니다. 일 차. 일 차에 낙찰될 수도 있고, 어, 시세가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유찰될 수도 있습니다. 자, 감정가는 육억 오백만 원입니다. 자, 일 차입니다. 지금. 자, 문건 접수 내역이 상당히 좀 되는 편이네요. 보면, 자, 낙찰받은 이후에 낙찰자에게 영향을 줄 법한 그런 이해관계자의 흔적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이런 뭐 집행관 현황조사 보고서, 뭐 감정평가서 제출, 뭐 이런 것들은 어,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소유자, 채무자 겸 소유자, 자, 같은 사람이네요. 방 누구누구 어, 열람 및 복사 신청서 제출. 자, 법원 와가지고 이거 왜 어떻게 된 건지 에, 사건 열람을 한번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근저당, 근저당권자 변경 신고서 제출. 아, 여기 보면 근저당권자가 변경됐네요. 자, 이것이 뭐 낙찰자에게 큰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뭐 우선 배당 합의서 제출, 뭐 이렇게 환급 계좌 변경 신고서 제출, 어, 가압류권자 권리 신고, 뭐 근저당권 부 질권자, 어, 질, 질권자 권리 신고서 제출, 뭐 동의서 제출, 뭐 이런 것들이 답니다. 채권자 매각기일 연기 신청서 제출. 낙찰받은 이후에 낙찰자에게 영향을 줄 법한 이해관계자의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점유관계 조사서를 보면 어, 소유자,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기재하고 있습니다. 등기사항, 낙찰받은 이후에 낙찰자에게 영향을 줄 법한 어, 인수될 그런 권리가 있느냐. 자, 보면 말소 기준 권리, 근저당 이거죠. 자, 이거. 자, 여기 가장 빠른 근저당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이일. 자, 이 이후에 있는 가압류, 뭐 십구 년 십일월 육일, 뭐 십구 년 십일월 십구일, 뭐 이런 것들, 후순위의 권리들은 모두 다 소멸됩니다.
자, 그럼 낙찰받은 이후에 낙찰자에게 인수될 법한 권리, 어, 어떤 그 인수사항은 뭐가, 무엇이 있느냐. 자, 등기 기재사항 인수할 것은 없다. 조금 전에 보셨죠. 관리비 연체 가능성이 있습니다. 채무자 겸 소유자가 직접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관리비가 연체되면 한 일 년 연체되면 상당합니다. 그럼 명도할 때 굉장히 애먹습니다. 관리비 누가 정산하느냐 문제로. 관리실은 관리비 정산 안 하면 이사 못 내보내고, 낙찰자는 이사 나가라고 압박을 하고, 점유자는 관리비 못 내서 못 나간다. 네가 대신 내달라. 이사비는 별도로 달라. 자, 이렇게 되면 비용이 추가적으로 증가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입찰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사전에 확인해 보라는 겁니다. 자, 각종 공과금은 관리비에 포함인지 아닌지 관리실 전화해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조사됨 없습니다. 점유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거기 소유자가 점유하고 기재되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소유자가 살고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강력하게 추정된다는 것이고, 어, 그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걸 가정에서 조사하고 계산하고 입찰할 수밖에 없습니다. 명도계획, 소유자 세대를 상대로 인도명령을 신청합니다. 자, 예상기간은 약 일에서 삼 개월 정도. 강제집행을 한다면 오륙백 정도의 비용은 든다. 자, 이 돈을 차라리 이사비용으로 주고 그냥 합의해서 내보내는 것이 최선이고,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또 해서도 안 되고 시간만 오래 걸립니다. 자, 장전동 금정산 에스케이뷰. 자, 동평이대 호가 물건입니다. 보면 우리가 삼 층이었죠. 삼 층. 일 층이 육억 육백. 자, 그리고 육 층이 칠억. 뭐 한 이 사이 정도 금액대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십일 층이 칠억 이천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칠억대의 호가가 근거가 있다라는 거죠. 자, 실제 거래 사례를 보면 십일 층 칠억 이천에 실제로 거래가 됐습니다. 십삼 층 육억 구천. 그리고 여기 거래가 많았네요. 오 층 뭐 이런 것도 육억 칠천오백, 십이 층 육억 칠천, 사 층에 육억 오백. 즉 육억에서 한 육억 칠천 정도의 실제 거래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 삼 층 보면 감정가 육억 오백입니다. 그러나 호가는 이보다 훨씬 높습니다. 자, 그래서 한 육억 삼천에서 육억 육백, 아, 아, 육억 육천입니다. 육억 삼천에서 육억 육천 정도, 이 삼천만 원 정도 안에 거래 가능 금액이 된다. 자, 이 안에 매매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렇게 구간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에스케이와 에스케이뷰와 백삼 블루밍 낙찰 사례가 있었습니다. 자, 일월 달과, 아, 일월 달에 두 개 다 있었네요. 자, 전용 면적 사십구 점 구 평, 삼십일 점 오 평. 자, 하나는 일 차에 낙찰됐고 하나는 이 차에 낙찰됐습니다. 아, 에스케이뷰는 일, 일 차에 낙찰되었고 일 대 일이었습니다. 단독. 그리고 백삼 블루밍은 이 차에 낙찰되었고 무려 이십일 대 일이었다. 자, 굉장히 인기가 있다는 거죠. 이십일 명 정도가 입찰한다는 것은 시장에서 수요가 아주 많다는 겁니다. 자, 감정가가 이러할 때, 자, 거래 가능 금액은 이랬습니다. 자, 보면 감정이 칠억 육천인데 거래가 가능한 건 팔억이었습니다. 한 사천 정도 높았다는 거죠. 그래서 일 차에 낙찰된 겁니다. 낙찰가는 칠억 육천백이십오만 원. 자, 백이십오만 원 더 쓰고 그냥 들어갔습니다. 현명한 거죠. 자, 이십일 명 입찰. 자, 감정가 오억 칠천이백인데 실제 거래 가능 금액은 오억 칠천이었다는 거죠. 자, 그때 낙찰가는 오억 삼천이백팔십일만 원. 자, 구십오, 구십삼 퍼센트. 자, 이 가, 가중평균 구하면 구십사 점 공사 퍼센트. 자, 이거 육억 삼천 하한가를 적용하면 오억 구천구백사십이, 약 육억 정도 됩니다. 자, 여기 상한가 육억 육천을 적용해보면 색깔이 달라졌네요. 자, 육억 삼천을 적용하면 육억, 육억 육천을 적용하면 육억 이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자, 이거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한가, 상한가 어떤 구간으로 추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 따라서 구간으로 적용하면 구간으로 답이 나오죠. 자, 예상 낙찰가의 그 범위, 구간은 자, 육억 원에서 육억 이천칠백만 원 정도의 범위 안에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